수류탄 투척! 퓨! 퐁! 팡! A 지역의 월척이다! 수류탄이다! 난 A로 갈게. 물고기로 헷갈린 건 아니지? 돌진해! 지금이 좋은 타이밍이야. 나 벌써 출발한 거 안 보여? 어서 달려! 낚시꾼이라면 기다리는 건 기본이지. 늦었을걸요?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철수하는 거야? 돌진! 힘을 합치면 이길 수 있을 거야. 헷갈린 건 아니지? B 지역에서
Multi-kill! Headshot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월척을 낚으러 돌진! 수류탄 날아가요. 헷갈린 건 아니지? 적들이 긴장했나봐. 물고기보다 더 안 보이네.
Headshot!
나쁘지 않아. 물고기보다 더 안 보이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수류탄 투척! 퓨! 퐁! 팡! 빨리 이동해. 자리를 잘 잡아야 될 거야. 스위치로 가는 거야. 말 안 해도 알지? 공격이라고요. 수류탄이다! 수류탄 물고기로 헷갈린 건 아니지? 안 보여? 어서 달려. 이번엔 뒤로 빠지자. 또 기회가 올 거야. 같은 생각이야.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
Headshot!
우와, 최고다! 적들이 긴장했나봐.
Multi-kill! Ultra kill!
멀미가 너무 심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I love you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나 벌써 출발한 거 안 보여? 물고기로 헷갈린 건 아니지? 적들이 긴장했나봐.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 A 지역의 월척이다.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
아까운 내 물건방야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유후! 아, 오늘.
얍! 레이저!
수류탄 펑펑! 수류탄 발사! 수류탄 투척! 설마 누가 낚이겠어? 저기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
Revenge shot.
Double kill! Multi kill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자리가 별론가? 자리를 옮겨볼까?
아이, 좀 비켜봐. 닥쳐. 수류탄 발사! 명중이다! <laughs> 와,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 지가 흔들리는데?
아차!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월척이야! A 지역의 월척이다! 적들이 긴장했나봐. 물고기보다 더 안 보이네. A 지역의 월척이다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수류탄이다! 물고기로 헷갈린 건 아니지? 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
안 아프게 살살 던져줄게. 수류탄 잘 받아.
어시스트!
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 적들이 긴장했나봐. 적들이 긴장했나봐. 보이네. 물고기보다 더 안 보이네.
샷. 미션 성공.
와우, 너무 멋있는데?
블루팀 승리.
실력이 대단한걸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돌진해! 지금이 좋은 타이밍이야.
좋아.
적들이 긴장했나봐. 물고기보다 더 안 보이네.
공격받고 있나봐요.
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. 이번엔 후퇴할까? 너무 잘하는데 욕심부리면 안 될 것 같아. A 지역의 월척이다.
자기, 수류탄 맞아봤어?
수류탄 투척!
친구야, B라니까 B로 와라 빨리.
B 지역에서 지가 흔들리는데?
친구야, B라니까 B로 와라 빨리.
와우, 너무 멋있는데? 실력이 대단한걸? 와우, 너무 멋있는데? 실력이 대단한걸?
미션 성공.